이런 ChatGPT에서 내가 관심 있는 게 있잖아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줘. 뭐 이렇게 쭉 나오죠. 자, 여기서 이렇게 딱 끊어지는데 여기 밑에 보면 continue generating이라고 하는 게 있으면 이거는 이제 요걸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이어서 해요. 얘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처음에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 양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해서 아, 이거 괜찮네. 그럼 여기에 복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복사. 그걸 눌러가지고 그냥 노트를 여기다 그냥 페이지 추가해가지고 다이어트 방법 한 다음에 여기다 그냥 이렇게 붙여 놓는 거예요. 그럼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하는 노트 하나 만들어졌잖아요. 그 다음에 일을 잘할 수 있는 방법. 저희는 노트를 어떤 형태로든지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ChatGPT에서 이제 노트를 이제 그 지금 필요하니까 샘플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건데, 여러분한테 이렇게 제공했던 이 지식나눔 강좌 이런 것들, 이런 매뉴얼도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도 하나의 노트인 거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장 봐야 될 것들, 그런 거 리스트 하는 것도 하나의 노트인 거고요. 자, 그런 노트들을 어쨌든 무조건 막 만들어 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일잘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해서 그 노트들을 이 옆에다 그냥 계속 만들다 보면 이제 내가 아, 어떤 것들을 좀 묶어 놓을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묶어 놓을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이 얘네들은 지금 둘 다 ChatGPT에서 만든 건데, 자, 그렇다면 내가 질문과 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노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다이어트 방법을 요렇게 집어넣, 집어넣어주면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일잘러를 요렇게 집어넣어도 되고 이쪽에다 이렇게 바로 가져가서 놔도 돼요. 자, 그러면 ChatGPT 질문과 답이라고 하는 요 노트 카테고리가 하나 생긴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노트들을 만들어 놨죠. 자, 그럼 그 다음부터는 숙면을 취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 뭐 이런 걸 이제 검색을 했다라고 쳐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로 가져갔을 때 왼쪽에다는 이제 안 만들겠죠. 얘는 ChatGPT에서 했으니까 여기서 이 키보드에서는 슬래시를 누르면 이렇게 리스트가 쭉 나와요. 자, 그럼 여기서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놓고 숙면 방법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 놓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숙면 방법이 지금 현재 페이지인데 요 위쪽에 ChatGPT 질문과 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럼 거기에 가서 보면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내가 하는 업무들을, 내가 하는 그런 노트를 작성하는 것들을 모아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성경 관련, 그리고 컴퓨터 관련, 그리고 교회 관련, 개인 관련, 비즈니스 관련, 그리고 뭐 기타 다른 것들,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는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그냥 관리를 해요. 그리고 이제 뭐를 하다 보면 이렇게 이런, 이거는 이제 다른 데서 가져온 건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막 생기게 되죠. 그럼 이, 얘네들도 뭐 원하는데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계속해서 이제 쓰면서 하나씩 하나씩 관리를 해 나가는 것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 종이책 노트가 있잖아요. 종이로 된 노트. 거기에는 만약에 내가 노트들을 아무렇게나 작성을 해놓으면 나중에 이거 찢어서 붙이기도 힘들잖아요. 찢어 붙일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꼭 수학은 수학 노트에다 해야 되고 국어는 국어 노트에다 해야 되지만 여기 노션이라든가 이런 인터넷 이거 그 컴퓨터로 만들어지는 그런 이 노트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것을 내가 체계를 잡아서 처음에는 일단 많이 노트를 만들어 보고 이런 방식대로 내가 노트를 계속해서 만들다가 만들면서 이걸 하나씩 하나씩 어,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한 오십 개 정도 노트 이상이 되면 아, 이제 진짜 관리를 좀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최소한 한 뭐 이십, 삼십 개 이상 노트를 계속 어떤 노트라든지 그냥 막 만들어 보시면 그것을 가지고서 체계를 잡아 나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을 거, 좋겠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내가 이 대시보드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좀 분화시켜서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다라고 했을 때는 이 방법을 사용을 하세요. 먼저 대시보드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어, 내가 개인에 대해서 개인으로도 뭔 노트를 만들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정이라고 하는 거, 교회라고 하는 거, 회사라고 하는 거, 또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취미, 또 뭐 여행, 그 영화 보는 거 좋아한다, 영화, 이런 것들을 내가 어떤 것들에 관심이 있는지 이렇게 그 노트 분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카테고리들을 일단 그냥 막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가, 자, 얘네들은 그냥 텍스트란 말이에요. 아까 여기 ChatGPT 질문과 답에서 얘네들은 옆에 보면 이런 아이콘이 있죠. 아이콘이 있는데 이거는 들어가면 이렇게 새로운 노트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아이콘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블록을 만드는 방법, 일단 블록을 처음에 만드는 방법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첫 번째 가장 편한 방법은 여기 보면은 이제 플러스가 나와요. 플러스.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 점 여섯 개라고 하는데 점 여섯 개 옆에 플러스가 나와요. 이 플러스를 누르시면 블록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 이 블록들이 다 무엇인고, 이 기본적으로 아이콘이랑 옆에 있는 이 내용들을 보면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제가 그것을 여기에다가 그 간단하게 이렇게 저장, 예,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페이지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위에 보면 페이지 있잖아요. 페이지를 누르시고 그럼 이제 페이지가 바로 만들어져요. ChatGPT 질문과 답 밑에 제목 없음이라고 하는 페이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여기다 이제 제목을 집어넣으실 수 있겠죠. 제목은 제목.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클릭을 해서 어, 여기 밑에 보면은 뭐를 할 거냐, 이 페이지에서, 이 노트에서 뭐를 할 거냐 라고 하는 걸 제안을 해주는 건데, 어, 이거 굳이 다 눌러볼 필요 없고요. 그냥 글을 작성하겠다 그러면 여기다 그냥 클릭하셔서 쓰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 노트를 하나 만들고 아무 작업을 안 하고 지금 나왔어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에 아이콘이 비어있는 아이콘이에요. 그 다음에 숙면 방법, 아까 이거 노트 만들었던 거 있죠? 얘네들은 지금 아이콘 내에 뭔가 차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 있으면 아, 이 안에 뭔가 내용이 있구나. 그 다음에 비어 있으면 아, 이 안에 내, 내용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이 블럭을 만드는 방법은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슬래시, 키보드에 슬래시를 누르시면 그러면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러니까 굳이 마우스를 가져가지 않아도 키보드 상에서 타이핑할 때 슬래시만 누르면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뭐 키보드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위아래로 해서 내가 필요한 거 어, 이렇게 이제 삽입을 하실 수 있어요. 한번 보시면 정말 대단한 것들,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그런 이 데이터들도 가져올 수 있고 그러거든요. 드랍박스에서 또는 줌이나 뭐 이런 그 박스라고 하는 데서 뭐 저도 한 번도 안 써본 그런 많은 그런 이 앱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서 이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뭐 또 페이지를 또 하나 만들 수가 있겠죠. 아, 할 일 목록으로 한번 해보자. 할 일 목록. 그러면 요렇게 체크박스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글자를 쓸 수 있게 할 일 목록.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비슷한 방법인데 슬래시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위아래로 스크롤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텍스트 하면 어, 한글로는 텍스트잖아요. 그러면 텍 치면 저게 선택이 돼요. 아니면 영어로 T E X T 그러면 텍스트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 블럭의 이름을 여기다 입력을 하면 쉽게 입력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아도 예를 들어서 구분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구자만 쳐도 구분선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니까 구글 맵 구분선, 그러니까 여기서 구분선 누르면 이렇게 가로를 쭉 긋는 선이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그 블럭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예요.